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대세 판단을 잘 하셔야 하고 성장성 높은 주도업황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저평가된 기업을 공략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회적으로 모멘텀 강한 기업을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저평가 구간에서 선점해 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골드크로스 TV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 놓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기관들의 매도세에 코스피는 1.16% 하락세를 보였고 코스닥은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보이면서 0.41% 조정세를 보였습니다. 기관들의 수급이 좋지 않으면서 대형주들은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였고요. 반면에 메타버스 NFT 관련된 기업들이 무더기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다음 달에 싸이월드 오픈 소식에 메타버스 관련된 기업들과 NFT 관련된 기업들이 오늘도 무더기 급등이 나왔는데요. 어제 실시간 영상에서도 메타버스 관련된 기업들이 추세가 강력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제 분석해드렸던 맥스피, 이노뎁, 자이언트 스텝 등도 오늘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다시 한번 메타버스 관련된 기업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오늘 시장에서 상한가 기업은 5개 정도가 나왔는데요. 삼영 SNC는 수소 연료전지 온도 습도 센서를 개발했다라는 소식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최근에 시장에서 특징이 메타버스 관련된 기업이나 NFT 관련된 기업이나 결제 관련된 기업들, 보안 관련된 기업들, 클라우드 관련된 기업들, 인공지능 관련된 기업들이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이는 테마가 형성되고 있고요. 또 강한 테마를 보이는 기업들이 신규 상장주들도 저점에서 강하게 반등 흐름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삼영 SNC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신규 상장된 기업인데요. 오늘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제 실시간 영상에서도 신규 상장주들 저점을 다지고 급등이 나오는 그런 패턴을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들도 계속해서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영 SNC는 신규 상장 기업이면서 수소연료전지 온도 습도 센서를 개발했다라는 소식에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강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리고요. 자, 한글과 컴퓨터는 다음 달 17일에 싸이월드 오픈 소식에 싸이월드 Z와 메타버스 서비스 공동 개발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모멘텀이 부각이 되면서 오늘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한가에 안착하는 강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소프트캠프는 마이크로소프트사와 클라우드 보안 서비스를 추진한다는 소식에 오늘 상한가를 가는 이런 모습이 나왔고요. 메타버스 관련된 기업들, NFT 관련된 기업들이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클라우드라든지 보안 서비스, 결제 관련된 기업들로 수급이 확산되면서 상한가를 가는 이런 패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게임 관련된 기업들도 오늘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특히나 드래곤플라이는 오늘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29% 이 급등선을 돌파하는 강력한 모습이 나왔고요. 드래곤플라이는 블록체인 자회사 설립 소식에 오늘 재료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가는 강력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오늘 플래티어도 상한가가 나왔는데요. 이커머스 솔루션 전문 기업인데 메타버스 관련주로 시장에서 테마로 엮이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플래티어는 저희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 오늘 장 초반에 8시 58분경에 오늘의 관심 기업으로 플래티어를 카톡방에서 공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신규 상장주이면서 메타버스 관련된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라서 오늘 아침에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 분석을 해드렸었는데요. 자, 오늘 공략하신 분들은 매수하자마자 바로 상한가를 가는 기분 좋은 급등 시세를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플래티어 다시 한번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저희가 유튜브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시장의 중심 테마주들을 설명을 해드리지만 카톡방에서는 보다 빠르게 그날그날 시장의 수급 상황과 최근의 시장의 트렌드를 한 발 앞서서 분석해 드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카톡방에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도 메타버스 관련된 기업에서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메타버스, NFT 관련된 기업들의 테마가 워낙 강해서 순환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는 메타버스 관련된 기업들을 벌써 한 달 전부터 집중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오늘 또 메타버스 관련된 기업에서 급등이 나왔던 기업이 또 맥스트인데요. 오늘 20% 급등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카톡방에서는 이미 이 5만원 초반 가격대부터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렸었는데요. 오늘 또 20% 급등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었고, 이노뎁도 오늘 18% 급등이 나왔는데요. 자, 이노뎁도 지난번에 상한가 나오고 나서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렸었는데요. 오늘 또다시 18% 급등이 나오면서 이노뎁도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한컴 MDS도 2만원 초반 가격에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오늘 급등이 나오면서 3만원에 터치하면서 50% 가까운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또 수익 축하드리고요. 메타버스 관련된 기업들, NFT 관련된 기업들이 이 결제 관련된 기업으로도 또 수급이 확산되면서 다나에도 오늘 15% 급등세를 보였고요. 다나엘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는 바로 이 7,000원, 8,000원 이 구간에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렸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다우 데이터도 6%대 양봉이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메타버스 시장이 확대가 되면서 이 클라우드 시장도 굉장히 기대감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다우 데이터도 오늘 6% 상승이 나오면서 추세가 상승으로 이어지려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또 급등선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자, 이 구간에서도 만약에 조정 눌림목이 이어진다 그러면 또 신규분들도 또 공략 대상 기업으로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메타버스, NFT, 결제, 게임, 클라우드, 보안 관련된 기업들로 수급이 순환매가 돌면서 순환 상승이 이어지는 모습인데요. 오늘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시장이 순환 흐름이 빠르기 때문에 조정 눌림목 구간에서 잘 공략하셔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향후 핵심 후속 기업을 한 발 앞서서 저평가 구간에서 미리미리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자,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는 방법은, 자, 인터넷에서 김보현 주식연구소를 검색하시고요. cafe.naver.com/kbhlab 김보현 주식연구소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요. 공지사항 아래쪽으로 9번째 보시면 오픈 무료 카톡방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오픈 무료 카톡방에 함께하고 계시고요. 이 카톡방에 신청하기를 보내놓으시면 제가 선착순 50명까지 초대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상한가 플래티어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리고요. 또 여러분들한테 많이 강조해 드렸던, 자, 맥스트 오늘 20% 급등 나왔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 자, 이노뎁도 오늘 또 18% 급등이 나왔네요. 수익 축하드리고요. 다나에도 오늘 15% 급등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리고요. 자, 다우데이타도 오늘 6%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리고요. 다우데이타는 이 구간에서 앞으로 이 급등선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조정 눌림목 구간 여러분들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저평가 구간에 있는 후속주들을 한 발 앞서서 미리미리 공략하실 분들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한 발 앞서서 여러분들이 공부해 보실 수 있는데요. 시장의 주도주를 저평가 구간에서 선점하셔서 복리의 효과를 보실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저는 또 내일 아침에 카톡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세요.